사후 확신 편향이 어떤 문제를 만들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의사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의사는 수술을 하나 해야 되는데 위험하지 않은 수술입니다. 결과적으로 환자가 죽었다고 해보죠. 사람들은 의사에게 책임을 물을 겁니다. 판사는 의사가 더 주의했어야 했고 수술을 신중하게 결정했어야 했다고 판결을 내리겠죠. 하지만 그 수술은 위험한 수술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수술하기 전에는 누가 봐도 위험하지 않은 수술이었습니다. 어쩌다 운이 안 좋아서 환자가 죽은 것뿐이죠. 이 의사는 다음번에는 이런 수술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죠. 의사들은. 무슨 말이냐면 결과가 나빴다고 해서 그 결정이 나빴다는 건 아닙니다. 그 결정은 옳았습니다. 그 결정은 올바른 결정이었지만은 올바른 결정을 하더라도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죠. 이 수술의 확률이, 성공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라도 십 퍼센트의 안 좋은 확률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옳은 근거를 가지고 결정을 했다면은 이 결과가 나쁘더라도 우리는 용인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의사들이 이런 결정을 꺼리지 않겠죠. 옳은 결정을 계속 하겠죠. 투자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화학회사인데 배터리 사업부가 있습니다. 화학은 돈을 꾸준히 벌고 있고 배터리는 향후 성장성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상황이죠. 투자자가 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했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매수를 했죠. 그런데 배터리 사업부를 분할하겠다고 하네요. 이런 경우에 이 매수자가 잘못한 게 있나요? 이 매수자가 알 수 있었을까요? 이런 결과를? 아까 의사랑 똑같은 겁니다. 누가 봐도 좋은 주식이었고 매수라는 결정을 내릴 수 있었죠. 이 경우 매수자는 본인의 잘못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 됩니다. 결과만 보고 그때 매수를 했으면 안 됐어 라고 생각을 하면 다음부터 이런 매수를 꺼리게 되겠죠. 좋은 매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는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사후 확신 편향에 사로잡혀서 다음번에 그런 좋은 회사를 발견했을 때 매수를 못할 위험이 있습니다. 많은 기회를 날릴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정확한 판단을 내렸지만 단지 재난을 맞은 것 뿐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재난을 맞은 것 뿐이죠. 근데 이 재난은 한국에서 유독 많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안전매트를 하고 사주경계를 하고 신호를 잘 지킨다고 해도 중앙선 넘어서 달려드는 음주운전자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 그래서 그렇게 재수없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말했다시피 그런 재수없는 상황은 한국에서 왜 많이 일어날까요? 반대로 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식 투자를 해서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엘지화학의, 엘지화학이란다. 어떤 이, 이 회사의 경우에는, 어, 이 배터리 회사의 경우에는 내가 올바른 결정을 했음에도 안 좋은 결과가 있었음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반대로 옳지 않은 결정을 내렸는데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는 똑같이 생각을 해야 되죠. 주식 투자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겁니다. 사후 확신 편향에 빠져서 어, 그 선택을 왜곡시켜서는 안 됩니다. 몇 번을 그 선택을 반복하더라도 옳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었죠. 우리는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을 통제하면서 좋은 결정을 반복해야지 투자에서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원칙에 근거한 결정을 반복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결정을 열 번, 백 번 반복하면은 수익률이 좋아질 겁니다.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결과 편향에 빠지지 말자. 결과는 좋았지만 멍청한 결정이었어. 결과 편향에 빠지지 말자. 결과는 나빴지만 올바른 결정이었어.